다시 왔습니다. <laughs> 이게 핸드폰이 꺼졌어요. 그래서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프리즘 가지고 지금 방송을 하는데요. 이게 뭐 때문에 꺼졌다가 지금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그 무슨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 <laughs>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아까 좀 전에 만들었던 거 한번 보여드리면요. 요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젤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녹차 가루하고 젤라틴하고 설탕을 해, 어, 끓인 물에다가 그 천혜향이랑 그다음 복숭아 꽃잎을 넣었어요. 요렇게 해서 이제 굳히게 되면, 어, 박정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방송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지금 황이련 농장에 와서 복사꽃이 지금 만개했어요. 황이련 복숭아밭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복숭아꽃을 넣은 꽃잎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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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지금 요렇게 땄어요. 복숭아 꽃잎을 이렇게 따가지고 요거를 이제 젤리 만드는 데다가 지금 요렇게 놀고 있습니다. 놀고 있습니다. <laughs> 요렇게 해서 제가 젤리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음, 저, 음, 어제 만들어 놓은 젤리가 보시게 되면 짠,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이게 이제 젤라틴이 그, 어, 그 뭐라 그러지, 연골에 좋고 무릎 뭐 관절에 좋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젤라틴을 가지고 그렇게 요렇게 젤리를 만들었어요. 요렇게 해놓으면 집에서 하니까 장점이 음, 달지 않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또 젤, 젤라틴을 또 먹을 수 있고 그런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일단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 저같이 지금 이렇게 커피랑 같이 이렇게 먹어도 어, 되게 좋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금 좀 전에 방송을 하다가 프리즘이 끊겨가지고 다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 커피랑 이제 이렇게 같이 드실 수 있는 제가 집에서 만든 젤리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는 그 어, 젤라틴에다가 요렇게 해서 이제 천혜향이랑 꽃잎을 넣어서 만든 젤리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아몬드라 아몬드 슬라이스 아몬드하고 시나몬 가루, 계피가루 이렇게 넣어서 했어요. 둘 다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시나몬 가루가 좀 향이 강해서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젤리에다가 시나몬 가루를 해놓으니까 그 시나몬 가루의 그 톡 쏘고 되게 독한 향이 없어지고 부드러운 향이 남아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음, 이거 꽃잎, 복숭아 꽃잎을 넣은 그 젤리. 음. 음. 아, 천혜향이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여기 젤라틴 향이 쫀득쫀득하면서 맛있는데요. 음. 복사 꽃잎이에요. 음. 이거는 초록색이 산죽가루를 했는데 제가 오늘 만든 거는 가루 녹차 갖고 했어요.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내일 먹으면. 젤라틴 가지고 집에서 만든 젤리가 커피에도 잘 어울리고, 음, 또 차도 잘 어울려요. 음, 차는 이제 뭐 오미자차, 그 다음에 뭐 녹차 이런 거하고 따끈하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어, 맛있나? 이거 천혜향 향이 확 나면서 맛있어요. 이렇게 새콤달콤하면서 맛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시나몬 가루를 했고, 옆에는 아몬드 슬라이스를 넣어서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시나몬 가루를 뿌린 거거든요. 그래서 굳힌 거예요. 음. 맛있어요. 음. 카메라가 이쪽에 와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쪽에 놨어요. 해를 등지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니까 얼굴이 그늘이 지고 어두워 보이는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그 전에 선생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잊어먹고 있다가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 <laughs> 지금 해가 가리니까 잘 안 보여요. 음, 맛있어요. 음, 오늘 하늘 보여드릴까요? 하늘에 구름이 떠있고 하늘색이 약간 하늘색? 하늘색? 이쪽에는 먹구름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먹구름이 있고 저 앞쪽에는 하얀 구름이 있어요. 오늘은 구름도 이쪽과 뒤쪽이 또 다르네요. 음, 이게 아몬드가 씹히는 맛이 있고 시나몬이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맛있어요. 견과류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먹어야 될 나이잖아요. 근데 잘 안 먹게 되거든요. 근데 요렇게 해서 견과류 먹으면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시나몬 가루가 몸의 온도를, 체온을 올려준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먹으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복숭아 꽃에 여기는 지금 근데 이쪽에는 벌이 계속 있어요. 이게 벌이 빨리 많이 막 다니면서 수정을 많이 해야 돼요. 어제 비가 와서 조금 걱정되긴 해요. 근데 벌이 많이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좋고 바람이 음 거의 안 불고 이래서 수정이 잘 돼야 되는데, 수정이 잘 돼야지 이제 복숭아도 많이 달리고 또 실하잖아요. 음, 맛있습니다. 어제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가 폈었는데 오늘은 거의 활짝 폈어요. 음, 맛있어요. 그냥 커피랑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나몬 계피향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수정과에 들어가는 거는 좋아해요. 수정과는 제가 원래 좋아해서 수정과에 들어가는 건 좋아하는데, 이렇게 뭐 컵, 카페라떼 뭐 커피 들어가고 시나몬 위에 가루 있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맛있네요. 이거 둘 다, 둘 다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음, 천혜향하게다 복숭아 꽃잎 한 거, 요거는 어, 슬라이스 아몬드에다가 요게 지금 시나몬 가루 한 거거든요. 둘 다 맛있어요. 음. 이 복숭아 나무에 이렇게 탁 털, 이게 스치기만 해도 꽃잎이 떨어져요. <laughs> 좀 다 떨어져서 제가 이렇게 설쳐가지고 <laughs> 제가 꼭 구경 시켜드릴게요. 커피 마시고. 제가 꽃잎을 더 띄웠어요. 오늘 만든 녹차 가루와 젤라틴과 설탕을 넣은 물에다가 그 다음에 천혜향과 복사꽃 잎을 띄웠어요. 이쁘죠? <laughs> 제가 이제 복사꽃 잎 그 요리를 한번 인터넷으로 조사를 해봤거든요. 찾아보니까 복사꽃잎에 대한 요리는 이제 꽃차, 복사꽃 가지고 꽃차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음, 복사꽃을 따서 음, 복사꽃 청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설탕에 재어서 청하는 거 그렇게 하는데, 저는 요걸 가지고 한번 젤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음. 은근히 블랙, 블랙 커피하고 아메리카노하고 젤리가 너무 잘 어울렸어요. <laughs> 간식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아, 폰을 떼가지고 제가 이제 꽃 구경 시켜 드릴게요. 짠! <laughs> 이렇게 꽃이 요렇게 이쁘게 잘 폈어요. 요렇게 지금 제 거기 앞에는 하늘을 보면 요렇게 지금 구름색이 약간 하얗죠. 하얀색에다가 지금 복사꽃이 요렇게 이쁘게 폈습니다. 근데 저 뒤에는 보면 먹구름이에요. 먹구름. <laughs> 구름이 시커멓죠. 회색이죠. 먹구름 속에 지금 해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복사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은 아까 오전에도 그랬었어요. 해가 나다가 또 구름이, 구름이 꼈다가 오늘 계속 그렇게 어, 지금 가고 있는데요. 요거는 요쪽 나무, 요쪽은 이제 나 심은 지 얼마 안 되는 나무들. 요거는 심은 지 얼마 안 되는 나무들이고요. 요 옆에는 고목이 있어요. 고목의 꽃이 색깔이 더 진한 것 같기도 하고 꼭 그런 것만 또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꽃 색깔이 되게 진하죠. 어, 이쁘다. <laughs> 꽃 색깔이 되게 진해요. 복사꽃. 올해 복사꽃이 되게 더 색깔이 찐분홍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게 날씨의 영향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뭐 복숭아 종류가 이게 뭐 무른 복숭아냐 아니면 음 그 어, 딱딱한 복숭아냐 이런 거에 물복 딱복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물복 딱복에 대해서는 크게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구분을 못 하겠어요, 저는. 어, 벌이다. 지금 벌이 있죠? 벌이. 벌이 지금 열심히 꿀을 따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벌이 꿀을 따고 있습니다. 음, 여기도 있네요.
꼭 감상하세요. 어, 팔월 십오일 광복절 이후에 수확하는 황이련 복숭아, 음, 복사꽃 핀 밭입니다. 이렇게 복사꽃이 활짝 만개했습니다. 복사꽃 너무 이쁘죠? 네. 아, 여기서 할까? 여기서? 아, 지금, 음, 황이련 복숭아 팔월 십오일부터 수확하는 황이련 복숭아, 복숭아 밭에는 복사꽃이 활짝 펴서, 음, 만개했습니다. 어, 되게 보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요. 이게 복숭아를 농사 짓는 농부의 마음, 이때가 제일, 어, 꽃도 이쁘고, 물론 이제 앞으로 할 일도 많지만, 그래서, 어, 꽃을 즐기면서 제가 오늘, 어, 황이련 복숭아 밭에서 복숭아 꽃을 이용해서 젤라틴 가지고 젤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음, 또 내일은 이제 또 뭐를 할까, 내일도 한번 <laughs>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프리즘 갖고 방송을 했는데 하다가 끊겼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들어오긴 했는데, 어, 뒤에 따가운데 <laughs> 벌이 들어갔나? <laughs> 그래서, 어, 일단 또 저는 여기서 오늘, 음, 방송을 마무리하고요. 음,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행복한 봄날 보내시고, 어, 좋은 일만 가득한 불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상주 크리에이트 클럽의 마그마였습니다. 고맙습니다.